와! 아직이야. 워윅이 오고 있어. 아직이야. 워윅을 맞춰야 돼 이건. 그렇지. 선 넘죠? 나니? 우리 다섯 명 다 원챔이라고? 아니? 뭐야 이게? 아니 이게 무슨. 이렐리아 오백삼십육 판, 제라스 삼백구십육 판, 녹턴 삼백십구 판, 마스터이 오백 판. 이 친구가 이 마스터이 이제 케어한다고 최근에 전적에 거의 탈익. 어, 영롱, 이 영롱함. 이 팀 일 티어다. 설마 지겠어? 오장인으로. 아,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합시다. 하나, 화이팅! <laughs> 좋아, 룬은 요렇게 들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지금! 자, 요러면은 자연스럽게 아리는 라인 미는 구도가 나온단 말이죠. 요럴 때 패시브만 하나 살짝 채워주고 라인 땡기면 됩니다. 자, 아리는 기본적으로 좀 쉬운 편이긴 하거든요. 육 렙 전까지. 형님, 어어. 좋아, 무빙. 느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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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기분 나쁘죠? 어디 워윅이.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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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매워! 개자식아! 그런 거 하지 마. <laughs> 딱 느낌이 내 쪽 노릴 느낌이었는데. 녹턴은 좋겠지. 녹턴은 손해볼 게 뭐야. 카정 성공에 미드 경험치 먹어. 녹턴은 빵긋빵긋 웃고 있지 지금. 사실상 나를 위하는 척하면서 지금 속으로는 웃고 있을 겁니다. 나이뜨 나이뜨. 장인 중에 최고 장인은 이렐 장인이었다. 한번 쓱 보자니 일단 말파이트는 지금 오열할 거고, 뭐 가갑 들고 뭐 하고 하더라도 삼공영 이렐은 쉽지 않을 거고, 마타 후반 무조건이지.
아니 상대 미드가 감히 노플로 타워에서 씨에스 먹길래 다이브 했어요.
진짜 넌 사람 아니다. 너는 돈 줘도 나한테 감사합니다 소리 들을 생각하지 마. 나쁜 녀석. 아, 이 친구 윗무빙 많이 하네. 봤죠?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외우시면 돼요. 아, 제가 좀 위급한 상황에 윗무빙을 많이 하는구나. 그럼 위로 쏴야겠다. 아까보다 살짝 위로 쏘니까 맞죠? 봐봐, 윗무빙 계속 하잖아. 여기서 녹턴이 왔고, 음흠. 아! 에라이! 궁이 한 발 남았었구만. 아, 까비. 마나통 없는 게 좀 아쉽네. 녹턴 궁 생길 텐데 아마? 정확해. 아, 불안한데? 워윅 있냐?
안녕히 계세요.
아! <laughs> 아, <laughs> 이상해. 핑와 자연사했어. 나쁜 녀석. 아, 근데 그 보띠오 마타 좀 든든하긴 하다. 쟤들은 어떻게든 나중엔 크겠거니 요런 의문의 안정감이 있어. 녹턴 불 끄면 바로 나도 궁 써야지. 궁 키는 거 못 보거든요 쟤. 자, 내 궁 못 보죠? 우와! 우와! 어씨 한 발만 젠장! 아, 저걸 백 무빙을 안 해? 어림도 없지. 바로 따라왔죠. 이거 라인 끝까지 밀어 넣기만 해주면은 한 라인만 더 밉시다. <laughs> 방금 너무 슬펐어. 아리 영감. 죄송, 약간 웃겼어요.
저도 제라스원챔인데 엔마님 보고 시작했어요.
하! 클라스. 하! <laughs> 미드는 요러고 놀아야 돼. <laughs> 요게 미드 그 mage 논타겟 국룰이거든요. 스킬 다 맞추고 인장질. 어? 형? 어, 잡았네 그래도. 잘했어 잘했어. 잡았으면 됐다. 요거 한 대 쳐주고 아랫동선에. 오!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. 나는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어. 헤헤헤헤. 아샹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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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도망 못 갈 건 알았는데 이제 죽기 직전에 더블유 써서 같이 죽어야겠다를 생각을 한 건데 티아멧으로 죽을 건 생각 못했네. 일부러 스킬 그 시간 계산하고 있었는데. 음. 얼씨구 풍년이다. 이런 거 안 놓치는 편이긴 해. 자, 아리가 아리 노린 건데 까비. 그래도 오백오십 원 너무 달죠? 오케이. 쌍버프 들고 있고 아리가 궁이 없다? 이거는 라인 압박의 기회. 핑와도 깰 수 있고. 여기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선매자이냐 선신발이냐인데 여러분들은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 진짜 위험한 플레이라 웬만해선 안 하는 거 추천드림. 근데 난 함. 시야가 그렇게 이쁘게 잡혀있는 게 아니라서 마냥 들어가긴 좀 힘들고. 그래. 아, 이거 봐. 이래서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아니 야 궁. 아, 살짝 에반데? 마타인데 뭔가 마타가 제대로 발동이 안 된다는 느낌이다. 나 한 입만. Nope. 장인들 다 싫어. <laughs> 다 싫어. 다 미워. 다들 욕심꾸러기야. 한 입을 안 줘.
구독됐습니다.
잉? 잉? 타릭이 오는댕? 타릭이 왔는댕? 잉? 스턴인데 거기? 여기 여기 타원댕? 잉? 잉? 여기 타원댕? <laughs> 나봉. 아, 타릭 좋네. 장인들 좋아. 장인들 다 싫어. 이쪽으로 어그로가 좀 끌렸겠죠? 아, 이걸 안 끌렸네? 챌린저인가? 어떻게 이 상황에서 bottom을 가는 냉정함을 취했지? 보통 top 가는데? 그럼 바로 그냥 이 타이밍에 bottom 이 차 깨면서 씨에스 먹을 생각에 행복회로 돌리고 있었는데 아싸 행복하다! 아싸! 뜨든가! 넌 미니언 있을 때 싸우자. 미니언으로 저 친구의 매혹을 막는 게 일 차 목표긴 한데. 좋아! 아직이야. 워윅이 오고 있어. 아직이야. 워윅을 맞춰야 돼 이건. 그렇지. 선 넘죠? 챌린저인가? 두 명, 여기 세 명. bottom에 아리가 부활하고 지금부터 뛰어오기 시작하면은 딱 집 가면은 이제 열받게 갈 수 있죠. 영 점 오 초만 더 저기 더 있었어도 나 죽었죠? 정확하죠? 메자이 뺀 빌드는 없어요. 그런 거. 난 몰라 그런 거. 캬. 유채화야 힘을 내라! 별로 안 내네요 힘을. 근데 도망가긴 좋죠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두 대, 세 대.
어! 어! 야 이거 아! 와 씨씨 연기 개 잘했다 쟤네. 이번에 씨씨 연기 너무 잘 들어갔다. 우리가 사 대 오였던 것 같아. 마이가 없었어. 메자이 깎인 거? 안 아파. 원래 쌓았다가 잃었다가 쌓았다 잃었다 하는 게 메자이지. 이런 거 하나하나 일일이 아파하지 않습니다. 라인 쓱쓱 밀어주고. 잠깐만, 아 이거 저거 성공을 내가 지금 못 누르거든? 트입을 꺼놨어 깜빡하고. 블루는 주면 좋고 아니면 말고란 느낌이라. 어... 불 꺼져서 쟤는 모른다 내 스킬. 최대한 어시 많이 묶게. 나이스!
뭐지?
뭐야 이거? 오이씨 쿨하게 두고 가네. 야 마타가 좋긴 좋다. 안타 후반 마타가 진짜 사기긴 사기다. 얘네 이거 밀고 있는 동안 저는 확실하게 운영을 위해 제가 잘하는 걸 하겠습니다. 얘들이 이거 셋이 먹고 내가 미드 포탑 하나까지 깨면은 딱 맞는 이득이거든? 이러면 포탑까지 깨고 정글까지 먹고 가는 건 살짝 무리인데 또 달아요 이게. 근데 또 이천오백 원을 모아야 데키 그 쓸지 두 개잖아. 이게 또 달아요. 우리 정글은 싫어하겠지만.
어? <laughs> 어? 어? 나 얇다 되게. 굉장하잖아. 죽었나? 죽었다. 아, 메자이 풀 스택은 안 될 것 같은데. 이야, 타릭 스펠 지금 봤는데 완전 유미네. 오케이, 고생. 아유, 원챔들 모이니까 좋긴 좋네. 아, 녹턴 주자. 너무 자주 오긴 했다 이 친구. 딜량도 비슷비슷하고.